빌립보서 사 장 사 절 말씀입니다. 한 절 말씀 우리가 다 외우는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우리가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아멘. 이 시간 우리 바울 전도의 귀한 찬송을 하나님께 특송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바울 전도회입니다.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어머니 우리를 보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맞이하니 강간에 조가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같이 행하는 온 식구가 감사하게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이 오후 시간도 예배 시간으로 우리에게 정해서 지키게 하실 뿐만 아니라 예배드리게 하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특히 바울 전도회 이 오후 시간에 하나님 앞에 나와 그 입술로 그 마음의 중심으로 하나님께 찬양하며 감사의 제목으로 올려드렸사오니 주님, 우리 바울 전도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강건하게 하시고 그 심령과 영혼 가운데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서로 사랑하고 서로 감사하고 기뻐하며 살아가는 이 귀한 믿음을 날마다 아버지의 마음으로 잘 감당하는 그런 우리 바울 전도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지난주 금요일인가요? 우리 어버이날 선물을 제법 그 선물이 뭐 이 지역 가운데는 살 수 없는 게 돼가지고 멀리까지 가서 이렇게 사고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차를 파킹하고 이제 나오는데 어떤 게 뭐 연세가 들었다면 들었다 할까요? 머리는 벌써 희끗희끗하고 그런, 저보다는 훨씬 또 좀 나이가 들어 보이는 그런 분이었어요. 그런 분이 자전거 한 대를 자기 앞에 놓고 이리 보고 저리 보고 계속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일인가 하고 뭐 고장이 나서 그런가 하고 제가 혹시 도울 일이 다 있나, 그렇다고 제가 자전거를 잘 아는 건 아니지만 도울 일이라도 있나 싶어가지고 체인 정도는 그래도 끼울 줄 알거든요. 도울 일이 있나 싶어가지고 가서 왜 그러시냐 이렇게 괜히 또 예, 오지랖, 오지랖 넓게 그렇게 물어보았더니 그분이 활짝 웃으면서 자기가 이 못 쓰는 자전거를 하나하나 부속을 갈아 끼고 해서 지금 이제 다 갈 수 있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막 이 체인을 돌려보고 이러더라고요. 즐거운 거죠. 기쁜 거죠. 스스로가 대견해서 기뻐해서 그것을 자꾸 보고 또 보고 그렇게 있는 거죠. 저도 그 기쁨이 옆에 있으면서 느껴지더라고요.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보면은 자기가 무언가를 해놓고 나서는 항상 그 가운데서 기뻐합니다. 자기 해놓고 기뻐하지 않는 사람은 뭐, 뭐 나쁜 일을 했다 모를까. 그러고 나서는 막 자책감이 들겠지만은 좋은 일, 자기가 하고 싶어하는 일, 정말 하고 싶은 일, 또 의미가 있고 좋은 일을 하고 나서는 항상 기뻐하는 것이 사람이 어떻게 보면 본성이라고 할 수 있죠. 그걸 우리는 성취감이다 그런 얘기도 하지 않습니까? 해놓고 난 뒤에 누리는 그런 기쁨이 있는 거죠. 사랑하는 우리 교우들도 하나님 앞에 열심으로 사시다가 마침내 그 성취감과 기쁨들을 더욱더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또 뭐 일반적인 일 같으면야 뭐 스스로 뭐 자랑거리라기보다는 내가 했나 보다 생각하겠지만 남들이 하지 못한 일을 내가 이루었을 때는 그 기쁨이라는 것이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거죠. 큰 기쁨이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이런 기쁨이 있습니다. 물론 내가 하나님께 무언가를 해서 그 스스로가 스스로가 느끼는 그런 기쁨도 소중하고 귀한 것이긴 하겠지만은 그보다 더 본질적인 기쁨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거죠. 사실 우리가 한 일에 대해서 기쁨을 누리자면 때로는 뭐 누가 또 이렇게 빼앗아갈 수도 있고 나 스스로 또 잊어버리고 살 수도 있고 그렇지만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에 대한 기쁨은 누구도 빼앗아갈 수가 없고 또 어느 순간에도 우리가 잃어버릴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서 나타난 일들을 보기 전에 구약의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참 기쁨을 주신 그 놀라운 일들을 어떻게 노래하고 있는지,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한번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경을 이제 오후 시간이니까 조금 넘기셔가지고 오늘 성경 하나만 찾겠습니다. 한 본문만 찾겠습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 말씀을 한번 찾아봐 주십시오. 예, 뒤로 쭉 넘기셔가지고 시편 백이십육 편 예, 찾으셔서 그 중에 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 삼 절 말씀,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기쁘도다. 우리는이라고는 이스라엘 백성, 우리와 같은 신자를 얘기하는 거죠. 우리가 정말 기쁘다는 거죠. 기쁘다는 거죠. 아마 이 글로 적어 놓아서 한 우리가 그냥 뭐 기쁘다 이렇게 읽어도 되는 것 같지만은 아마 그때 상황을 우리가 상상하자면은 기뻐서 그야말로 어쩌지 못하고 막 춤을 추면서 우리가 기쁘다 기쁘다, 아마 그런 상상을 우리가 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우리를 향하여서 행하신 그 베푸신 엄청난 일을 보면서 지금 기뻐하고 있는 것이죠. 자, 뭐가 그렇게 기뻤을까요? 우리 시편 백이십삼 편, 백이십육 편 그 말씀에 이 시편의 배경을 알면은 아, 이것 때문에 기뻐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뭐 제가 굳이 설명을 하지 않아도 이해를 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때가 어느 때인가 하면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포로로, 바벨론에 포로로 잡혀가 있던 그때였습니다. 그리고 칠십 년 만에 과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고토로 돌아오게 만들어 주시겠다 하였던 예레미야를 통해서 예언하게 하셨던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져서 과연 칠십 년 만에 이 백성이 그 바벨론 땅에서 고토로 돌아오는 그 길에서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주신 그 기쁨을 노래하고 찬양하고 있는 거죠. 어쩌면 시기적으로 보면 훨씬 그 뒤에, 뒤에 과거에 있었던 이 일들을 기억하면서 이 시편을 통하여서 기념하면서 기록한, 아, 기념하면서 노래한 그런 노래라고 볼 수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볼 때는 이 장면을 생생하게 그 당시의 어떤 장면들을 상상하시면서 보면은 이 시편 백이십육 편의 기쁨이 어떤 기쁨인가라고 하는 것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나라를 잃습니다. 청정병력이 병역과 같은 일이 아닐 수가 없죠. 자기 살던 그 모든 고토를 두고 이제는 포로가 되어서 잡혀가야 됩니다. 근데 편안하게 자, 너 포로니까 가자 그랬겠습니까? 그게 아니죠. 바빌론 군대가 들어와서는 온 나라를 다 짓밟고 뿐만 아니라 가족 뭐 누구 가릴 것 없이 그 그냥 칼날이 닿는 대로 다 쓰러지고 죽습니다. 그 혈육, 이 참혹한 그 이 피가 흐르는 그런 현장들을 이 사람들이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그것이 마음의 상처가 되고 마음의 고통이 되어져서 아마 바빌론 땅에 가 있으면서도 두고두고 가족 안에서 혹은 대를 건너, 그, 대를 넘어가면서도 자녀들에게 우리에게 이런 아픔이 있었다, 이런 고통이 있었다, 우리는 진정한 소망은 하나님밖에 없어. 하나님께서 칠십 년 만에 우리를 해방하여서 우리 고토로 돌이켜 주신다고 하셨으니 그 말씀만 붙들고 살자, 그런 때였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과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기 고토로 돌려보내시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한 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뭐 군대를 조직해서 일어나서 총칼 들고 일어나서 다시 한번 항거를 해서 돌아오는 것도 아닙니다. 자기 나라를 빼앗기 위해서 뭔가 노력을 하고 수고를 하는 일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 나라에서 평생 살지 모르는 그런 이제 암담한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만 살아있어서, 뭐만 살아있다고요? 하나님의 신실하신 그 약속만 살아있어서 여전히 그 백성들에게 살아 움직이고 그 일들을 이루고 계신 것이죠. 우리가 믿고 의지해야 될 것도 결국은 하나님의 약속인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우리 가운데 주셨던 이 약속, 어떤 약속입니까? 바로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이끌어 하나님과 동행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천국의 백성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다라고 하는 이 약속, 그 약속을 주님께서는 마침내 이루어 우리를 그 나라 가운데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견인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에게는 아무 자격이 없고 능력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스스로가 이끌어 가시는 거죠. 약속하시고 난 뒤에는 그 약속을 스스로 지켜가면서 신실하시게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그 과정을 우리가 누리면서 살아가고 있는 거죠. 때로는 우리 성도들 가운데에서도 보면은, 아, 나 이래가지고 신앙생활 제대로 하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이래가지고 저 구원받을지 안 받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일 때문에 또 간혹 걱정을 하고 근심을 하는 분들이 계셔요. 또 연세가 높으시다 보면은 연세를 따라서 그런 걱정과 근심들이 자주 들 수도 있습니다. 옛날에야 우리가 의지만 하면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고 잘하는 그런 열심으로 내가 자신감 있게 살았지만 나이가 들다 보니까 그 일들이 만만치가 않거든요. 또는 그냥 내 한 몸 어떻게 건사하기도 쉽지가 않은 그런 때가 찾아온단 말이죠. 그러면서 아, 내가 헌신해야 되는데, 내가 봉사해야 되는데, 내가 충성을 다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니 내 마음이 아프고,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우리의 형편과 사정을 다 아십니다. 단지 우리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하나님을 버리지 않고 하나님께 주신 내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잊지 않고 살아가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넉넉히 그 약속을 이루어서 우리를 이끌어 견인하여 구원의 약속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고 가시면 됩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진정한 힘이 생기는 거예요. 나를 보면은 힘이 떨어질 때가 많습니다. 저만 해도 저를 보면 때로는 낙심할 때가 있고, 때로는 내 마음 가운데 나 같은 것이 무슨 목사 노릇을 한다고 그리고 스스로를 자책할 때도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자기의 뜻을 위하여서 하루하루 이끌어 나가시는 보면은 그야말로 기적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찬양하고 기뻐하고, 하나님 이렇게 행하셨습니까? 하나님 정말 대단하십니다. 하나님 신실하십니다. 그리고 박수치며 기뻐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저와 같은 이 기쁨을 우리 교우 한 사람 한 사람마다 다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시편이 바로 백이십육 편의 시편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실 때 그 은혜를 깨달아 알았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기쁩니다, 기쁘도소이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거지요.
그때 상황을 조금 더 앞에 보면은 일 절과 이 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이루어질 수 없는 일들이 이루어진 거죠. 누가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 자기 손으로 자기 힘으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셨어요. 그러니까 그때 꿈꾸는 것 같았도다. 우리가 이런 일이 진짜 일어났구나. 이런 일이 일어날 줄 내가 몰랐는데 하셨구나. 하셨어. 우리 하나님께서 하셨구나. 꿈꾸는 것 같았도다. 이 절, 그때 우리 입에는 무엇이 가득하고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 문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도다 하였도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처음 말씀드린 그 사람과 같이 자기가 자전거한테 수리하고 난 뒤에 막 만면에 웃음을 띠고 그냥 이리 보고 저리 보고 하는 것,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우리가 볼 때는 우리가 표현할 수 없는 웃음과 우리가 더 크게 드릴 수 없는 그런 찬양이 우리 가운데 차고 또 넘치는 것을 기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앞에 당한 그 삶에 우리 앞에 있는 그 문제가 어떤 것들이 있든지 하나님께서 행하심을 늘 기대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안에 이 시편 말씀에 통해서 보는 것과 같이 이 포로된 사람이 자유를 얻는 것이 이토록 기쁠진데 오늘 신약을 살아가는 우리의 기쁨이라고 하는 것, 여러분, 여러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단지 나라 잃고 돌아오는 그 일이 이렇게 기쁠진데 우리는 죽었던 자가 다시 살아났지 않습니까? 그런 기쁨이라고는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읽었던 말씀이 바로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의 그 말씀이에요. 어떻게 보면 기쁨의, 기쁨의 선언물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기쁨에 관한 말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이 말씀인 거예요. 사도 바울이 뭐가 그리 기쁘게 해요? 뭐가 그렇게 기쁘길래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그렇게 말할 수가 있을까요? 앞에 그 전제가 있잖아요. 전제가 뭡니까? 주 안에서, 주 안에서. 세상 보면서 기뻐하는 게 아니고요. 내가 뭘 잘했나 잘못했나 따라서 기뻐하는 건 아니고요. 이 사도 바울은 분명한 전제를 달고 있습니다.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주님 안에서 기뻐하라 라고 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지난주에 우리가 야외 예배에서도 함께 말씀을 나눴지만, 예, 서로 사랑하라 라고 할 때, 항상 항상 사랑하라고 할 때, 서로 사랑하라고 할 때 그 사랑도 우리 안에 있는 사랑이 아니에요. 주 안에서 내가 너에게 사랑, 너에게 사랑한 것 같이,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하고 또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오늘 기쁨도 마찬가지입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는 것, 주 안에서 서로 기쁨을 나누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에요. 뭐가 그렇게 기쁘게 해요?
참으로 이 바울에게 있어서 이 때의 사정과 형편을 보면은 참 기뻐할 게 없어도 정말 없는 그런 때였던 것 같아요. 인간적으로 보면 가장 힘든 상황 중에서 그런 한 상황이 아니었던가 싶습니다. 여러분 이미 잘 아시니까요. 어떤 때입니까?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있는 그런 때예요. 감옥에. 감옥에서 여러분 기, 누릴 수 있는 기쁨이 뭐가 있습니까? 뭐 사식이라도 좀 들어오면은 그것 때문에 한 입 먹고는 기쁘다 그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몸은 벌써 감옥 안에 들어와 있는데 뭐 저녁에 콩밥 아니라 뭐 쌀밥 나오면은 특식 나오면 그거 먹으면서 막 기쁘다 그럴 수 있을까요? 그거 아니죠. 그 상황 속에서 바울이 누릴 수 있는 기쁨이라고 하는 것은 아마 아무것도 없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상황에서 사도 바울이 말한 바와 같이 전혀 거짓을 포함하지 않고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너희는 기뻐하라, 기뻐하라. 무엇 때문에? 주 안에서, 주 안에서. 바로 우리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그 일 때문에 기뻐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어떤 일을 행하셨기에요? 우리가 잘 아는, 그리고 날마다 우리의 기쁨으로 삼아가는 그런 일들, 일들입니다. 근데 왜 우리에게는 때로는 기쁨이 사라진 것 같고, 왜 우리는 이 기쁨을 누리고자 하면 막 억지로 막 기쁜 것처럼 해야만 겨우 기뻐하는 것처럼 보일까요? 왜 그럴까요? 항상 기뻐해야 되는데 사도 바울과 같이 우리가 말하자면은 삼광교회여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기뻐하라. 그래서 우리 안에 기쁨만 넘쳐야 되는데 우리가 또 왜 집에 가면은 또 근심이 가득 쌓이고 직장에 가면은 또 왜 염려와 걱정들이 가득 쌓이고 그렇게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는가요? 또는 교회에 와서도 마음 가운데 근심과 염려가 있고 왜 그런 거예요? 왜 그런 거예요? 그럴 이유가 사도 바울에게는 없는데 없는데 우리에게는 있다라고 하면은 누가 잘못한 것입니까? 항상 기뻐하라고 말하는 이 사도 바울이 잘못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면 우리가 뭔가 잘못되어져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의 전제, 주 안에서라고 하는 이 전제 안에 그 답이 있고 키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정말 즐거운 일만 가득한 그런, 그런 어떤 파라다이스와 같은 세상에서 없는 그런 곳에 있기 때문에 항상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주 안에 있기에, 먼저 주님 안에 있기에 그는 어디에 있든지 기뻐할 수 있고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같이 기뻐하자고 격려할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우리 교회 교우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건 저도 마찬가지지만은, 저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다 같이 다 주 안에서 삽시다. 예, 주 안에서 살아가십시다. 세상이 아니라 직장이 아니라 때로는 내 마음과 내 감정 또 주변에는 다른 어떤 문제 안에서 살지 말고 주 안에서 살아가십시다. 이 주님 안에서 뭐가 있습니까? 과연 주님께서 뭘 베푸셨기에 그렇습니까? 우리 억만, 억만과 같은 그 죄 사함이 우리 주 안에 있잖아요.
우리 누구 하나 자기 죄에 대해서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아무도 없잖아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는 이 말이 진리인 것, 우리는 아멘이지 않습니까? 다 죄인이에요. 근데 우리 죄를 누구 한 사람이라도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은 그 사람에게는 예수님이 그리 중요한 사람이 아니에요. 내가 하면 돼요. 근데 우리 모두가 그 일에 대하여서 능력 없고 그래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능력 없는 그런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 일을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께서 다 해결을 해 주셨단 말입니다. 그 주님 안에서 우리가 기뻐하지 못할 일이 뭐가 있습니까? 죄 없다 하시면 끝난 게 아니라 지엄하신 그 하나님 안에서 거룩하고 성결하고 그야말로 의로우신 그 하나님 안에서 우리를 의롭다 칭해 주셨어요. 의롭다 칭해 주셨어요. 우리와 같은 이 악한 인간들을, 우리와 같은 이렇게 부족하고 연약한 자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너 의롭다 그렇게 칭해 주셨어요. 누구 때문에? 주 안에서 주님께서요. 주님께서. 그뿐입니까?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이 사망의 권세로부터 우리를 자유하게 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셨어요. 영원한. 그냥 가다가 말 그런 생명이 아니라 영원히 살 수 있는 그 생명을 우리 주님 안에서 주께서 해주셨단 말입니다. 그 안에서 살다 보면 우리가 무슨 걱정 근심이 있고 마음에 실족하고 염려할 일들이 있겠습니까? 그저 기쁜 거죠. 그저 기뻐서 찬양하고 노래하고 주님 대단하십니다. 이 기쁨 어떻게 할까요? 너도 좀 같이 기뻐하자. 나 기뻐, 나 기뻐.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뿐입니까? 언감생심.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마귀의 자녀로 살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단 말이에요. 호적을 파서 그냥 하나님 호적에다 딱 올려버렸단 말이에요. 이제 다시 안 돌아가요, 안 돌아가요. 하나님께 딱 붙들고 계시니까 다시는 다른 호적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하루하루를 살다가 결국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동행해서 살아갈 그 약속 가운데 살아간단 말이에요. 누가요? 우리가 그랬어요? 아니요. 주 안에서 주님께서, 주님께서. 그걸 두고 우리 누가 기뻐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 외에도 우리가 성경에서 보는 것과 같이 우리의 천국 백성이 되어서 이 땅에서 누릴 일들이 좀 많습니까? 좀 많습니까? 여러분, 오늘 뭐 또 우리 이부 예배 시간 때 우리 조주인 집사님 나가서 뛰들고 와서 복음 전가하지만 그 아무나 하는 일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수를 모르고 예수로부터 그 은혜를 입지 않은 사람이 감히 그 띠를 두르고 나가서 예수 믿으십시오, <laughs> 예수 믿으십시오, 그런 복음의 말씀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특권입니다. 특권. 생명이 예수께 있으니 그 예수 믿고 예수님께로 돌아오십시오. 그 누가 돈 주고라도 못하는 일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것, 우리가 주 안에 있기에, 그 주님의 은혜가 너무나 크시고 놀랍기에 그 기쁨으로 나아가서 그 일을 자발적으로 하는 거란 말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향하여서 베푸신 그 은혜를 생각할 때마다 그 놀라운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고 우리가 또 다시 한번 묵상하고 돌아볼 때마다 우리가 기뻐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억지로 너 기뻐해야 돼, 기뻐해야 돼, 여러분 기뻐하세요, 그 얘기 하는 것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도 때로는 낙심할 때가 있고 슬플 때가 있고 마음의 상처로 인해서 깊이 그냥 저 바다 밑가운데 그냥 깔아앉을 때 같은 때가 있습니다. 솔직한 제 고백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주 안으로 들어와서 그 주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바라보게 되어지면 시편 백이십육 편에서 고백하고 있는 그 시편의 기자들과 또 다른 그 놀라운 기쁨과 내 마음 심령 가운데 속에서 일어나는 찬양이 있더란 말입니다. 나라 잃어버리고 나라 되찾는 그 기쁨도 그렇게 커서 기뻐하도다 기쁘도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데, 우리 나라 잃어버린 게 아니에요. 내 생명 잃어버리고 세상에서 소망 없이 살아가는데 생명 되찾고 다시 한번 하나님과 영원한 자녀로서의 삶을 약속받고 보장받았다라고 하면은 우리 기뻐하지 않을 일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이번 한 주간 여러분이 사시면서 중간중간 잊어버리고 잃어버린다 하더라도 생각나시고 기억하실 때마다 생각하십시오. 우리 주님의 기쁨이 바로 우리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이 기쁨을 빼앗아갈 자가 아무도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시면서 기쁨 누리고 기쁨 전하고 살아가는 우리 교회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또 이 오후 시간에 나와 주의 말씀과 함께 항상 기뻐함으로 또 서로 기뻐함을 나눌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진정 주 안에서 누리는 이 기쁨 잃지 않게 하시고 늘 붙들고 기쁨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교회 소식.